네, 이번 시간에는 이동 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까 싶어요. 이동 툴. 먼저 캔버스 한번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선택하시고요. 넓이는 600, 높이도 한 600 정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열리게 되겠고요. 지금 위에 66.7%인데 돋보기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100%로 조금은 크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백그라운드에 작업하면은 수정하기 힘들다고 했었죠. 그래서 레이어를 추가하세요. 네, 레이어 추가했어요. 그리고 레이어 이름을 바꿔줄게요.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서 제가 네모라고 저장해 줄게요. 네모라고 입력하고 엔터. 그리고요, 제가 사각 선택 도구 선택하시고 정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정사각형 어떻게 그려요? Shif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정사각형을 그려줄 수가 있어요. 작은 사각형을 하나 그려놨어요. 그리고 색상을 하나 바꾸어서 색상을 바꾸어서 편집에서 7 전경색 확인 누르게 되면은 채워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컨트롤 D 또는 빈 여백을 클릭하면은 선택 해제가 돼요. 그리고 이동 툴로요, 이렇게 이동을 해줄 수가 있어요. 얘네들을 이동할 수 있는데 이 이동 툴은 이동 툴의 기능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동 툴 선택하시고 Alt 키를 눌러볼게요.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복사가 돼요. 똑같은 게. 그리고 레이어를 볼게요. 레이어 보시게 되면은 네모를 만들었었는데 네모 사본이라고 되어 있죠. 네모를 복사를 한 거예요. 또 Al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또 복사가 돼요. 네, 네모 사본 2. 또 Alt 키 누르고 들어가면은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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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 이렇게 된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복사가 꽤 여러 개 되었죠. 총 6개나 복사가 됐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복사를 하실 때 제가 얘를 밑으로 내려볼게요. Alt 키를 누르고 들어 복사하고 좀 밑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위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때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Shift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맞춰져요. 예, 얘가 Alt 키를 누르고 복사하면서 Shift 키를 누르면은 옆으로 가면서 바로 평행으로 바꿔줘요. Alt 키를 누르면서 복사하면서 밑으로 가더라도 Shift 키를 이때 누르면은 위로 직선으로 복사가 돼요. 이렇게 만약에 5번은 얘네요. 예, 5번을 갖다 좀 내려볼게요. 3번은 뭐나? 3번 얘네. 이렇게 올려줄게요. 그래서 레이어를 선택해서 이렇게 옮겨줄 수가 있어요. 나름대로 이렇게 레이어를 선택해서 옮겨줄 수 있는데, 나는 얘네들이 지금 보니까 높이가 안 맞아요. 그죠? 높이를 맞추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레이어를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세요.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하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블럭이 잡혀요. 그리고 위에 옵션 볼게요. 옵션 보면은 아래 정렬, 가운데 정렬, 윗 정렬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가운데로 맞춰주고 싶어요. 수직, 중앙 정렬 클릭하면은 딱 맞춰져요. 일단은 높이는 맞춰졌어요. 그 다음에 간격도 맞추고 싶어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간격 조절하는 게 있을 거예요. 수평, 중앙, 분포 클릭하게 되면은 따라 알아서 간격이 딱 맞춰져요. 근데 얘네 기준점이 되는 건 뭐냐면요, 맨 앞에 있는 거 그리고 맨 가장자리에 있는 게 기준이 되겠어요. 걔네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사이사이가 맞춰지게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정렬을 시켜서 나열을 해줄 수가 있겠어요. 그게 이제 이동 툴의 기능이 되겠어요. 그러면요, 제가 지금 얘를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제가 휴지통을 클릭하면은 한꺼번에 이렇게 지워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또 사각 선택 도구로요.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색깔을 채워 넣어 볼게요. Edit, Fill로 이렇게 색깔을 채워 넣었어요. 선택은 해제하지 마세요. 아까는 제가 선택이 해제된 상태에서, 선택이 안 된 상태에서 복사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동 툴로 선택이 안 된 상태에서 복사를 했더니 레이어가 생겼었죠. 근데 지금은 이동 툴로 선택이 된 상태에서 Alt키를 누르고 복사해 볼게요. Alt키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복사를 했어요.
레이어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레이어가 생기나요? 안 생기죠? 예, 그래서 레이어가 생기게끔 하려면은 선택이 안 된 상태에서 복사를 하셔야 되고, 레이어가 안 생기게 하려면은 select 된 상태에서 레이어를 안 생기게 할 때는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제가 옛날부터 강의를 좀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강의하면서 녹화도 많이 해서 카페에서 자료들을 많이 업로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 카페를 찾으려면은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 이렇게 검색을 해주세요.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 검색하시게 되면은 사이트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다음 카페고요. 하나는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클릭해서 다음으로 오시게 되면요. 제가 지금 카페24에서 디자인 파트 쪽 강의를 맡아서 하고 있고요. 고려대학교, 외국어대학교, 성신여대, 전북대학교, 그 외에도 서울에서 유명한 대학에, 또 전국의 24개 대학에 강좌를 서비스하고 있고요. 그리고 관공서, 여성회관, 그리고 기타 큼지막한 관공서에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3,000개 정도 업로드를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거의 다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왼쪽에 카테고리 보시게 되면은 포토샵 기초, 중급, 고급 해가지고 많은 강의들을 업로드하고 있고요. 툴박스 강의, 기능사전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쇼핑몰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일러스트 실무, 그 다음에 GTQ 관련된 자격증 강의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디자인에 필요한 이미지, 무료 이미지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여자, 추석, 명절, 지점토, 비즈니스 그런 이미지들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네. 카페 주소는요.
카페.다음.net 포토샵 7979로 오셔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으로 검색을 해주셔도 되겠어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떤 거부터 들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포샵 툴박스 강좌라고 있어요. 여기 툴박스 강의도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요. 툴박스 강의부터 차근차근히 보시고요. 툴박스 강의를 다 봤다 라고 하시게 되면은 기능사전이라고 있어요. 나름대로 좀 필요한 기능들을 이렇게 이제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포토샵 기초 강좌를 보시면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뭐 포토샵뿐만이 아니라 플래시, 드림위버, 카페, 그 다음에 블로그 그런 것들 디자인하는 그런 강좌도 올리고요. 파워포인트도 고급 강의로 제작해서 업로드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공부하다가 잘 모르시게 되면은 포토샵 질문회라고 있어요. 질문에다가 하나하나 모르는 부분들은 올려주세요. 질문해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답을 하나하나 동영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비비안 포토샵에서 더 자주 뵐 수 있도록 할게요.